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조쌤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5학년 때 배우는 점대칭 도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점대칭 도형이 무엇인지, 그리고 점대칭 도형을 어떻게 하면 잘 그리는지. 오케이? 물론 뭐 학교에서도 배울 거예요. 하지만 저랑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점대칭 도형이 무엇이죠? 점대칭 도형은 어떤 도형이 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근데 이 도형이 어떠한 한 점을 기준으로 180도를 회전시켰어요. 360도 돌리면 안 됩니다. 반만 돌리는 거예요. 180도를 회전시켰을 때 처음 모양과 완전히 포개어진다면 그 도형은 이제 우리가 점대칭 도형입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방금 보셨던 도형은 점대칭 도형인가요? 아니죠. 그죠? 처음 모양이랑 포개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두 번째 도형 갖고 와볼게요. 두 번째 도형 보시죠. 네, 요겁니다. 이건 어떨까요? 한번 180도 회전시켜 볼게요. 빙그르르르. 어때요? 처음 도형이랑 완전히 포개어지죠? 이런 도형을 바로 우리가 점대칭 도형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별로 안 어렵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도형이 있을 때 한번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어떤 도형, 정사각형 그릴게요. 정사각형. 어떤 도형이 있을 때 이 도형의 어떤 점, 물론 여기선 대각선의 교점이 될 텐데 이 점을 중심으로 180도 돌렸을 때 원래 처음 도형이랑 완전히 포개어지면 점대칭 도형이다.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특징. 특징이 뭐냐? 자, 이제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이 특징을 좀 잘 알아야 돼요. 점대칭 도형이라는 건요, 여기에 사실 이 점들이, 이 선이 다 원래는 점이잖아. 점들이 막 모여가지고 선이 된 겁니다, 사실. 그죠? 그랬을 때 이 점들이, 여기 있는 점이 이게 뭐라고 하죠? 대칭의 중심, 그죠? 대칭의 중심을 관통해서 같은 거리만큼 그대로 간 다음에 찍는 거예요. 이런 특징이 있어요. 예를 들어 여기가 3cm였다면 여기서 3cm로 가서 이렇게 되는 거랍니다. 또 이 점이 얘를 관통해서 여기가 3이라면 얘도 관통해서 여기에 찍히는 거예요. 점대칭이라는 거. 오케이? 여러분들이 나중에 또 공부를 하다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사각형이 있는데 이 점에 대해서 대칭시켜 보세요. 점대칭 시키세요 라는 말은 이 특정한 점이 요 특정한 점이 여기를 예를 들어서 관통, 예를 5cm야. 5cm만큼 관통해서 여기 5cm만큼 간 다음에 여기 찍히는 거예요. 오케이. 또 이 점 또한 여기를 관통해서 여기 4cm라고 할게요. 관통해서 4cm만큼 간 다음에 여기 찍히는 거예요. 물론 이 선분 자체가 다 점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다 똑같이 이동시키면 이렇게 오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물론 여기 있는 친구도 이제 띵띵띵띵띵띵띵띵 같은 길이만큼 띵띵띵띵띵띵 가서 뒤에 찍히고, 또 같은 길이만큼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가서 여기 찍히고, 그랬을 때 이걸 이으면 이런 점대칭 도형이 된답니다. 원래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어렵죠. 그래서 저랑 한 3개 정도로 연습을 해볼게요. 알겠죠? 한 3개 정도로 봅시다. 첫 번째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도형인데 이게 점대칭 도형이래요. 이거 그리기 어려웠죠, 여러분들. 그리는 방법 같이 보겠습니다. 자, 쌤이 아까도 말했지만 어떻게 할 것이다? 여기 기역이라는 점이, 기역이라는, 왜 안 나와? 기역이라는 점이 이 O를 지나면서, 대칭의 중심을 지나면서 띵띵띵띵띵띵띵띵 해서 같은 거리만큼 띵띵띵띵 가야 되는데 이거 세기 힘들잖아. 그죠? 얼만큼 가야 돼요? 직접 자로 재야 돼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죠? 그거보다는 물론 자로 재도 돼요, 여러분. 그죠? 근데 얘는 보니까 아래로 2칸 가고 오른쪽으로 4칸 갔네요. 그죠? 그래서 아래로 2칸 가고 오른쪽으로 4칸 가요. 자로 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기역이 여기에 찍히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아래로 2칸, 오른쪽 4칸. 그죠? 2칸, 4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헷갈릴까봐 다른 건 지울게요. 다른 건 지우고. 그 다음에 이제 니은이라는 점도 봅시다. 니은이라는 점도 띵띵띵띵띵띵띵띵 해서 같은 거리만큼 가야 되는데 이게 찾기 힘드니까 얘는 오른쪽으로 2칸, 위로 2칸. 그럼 오른쪽으로 2칸, 위로 2칸. 아, 여기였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점 다 찍었으면, 찍은 거 왜 지워져? 다 찍었으면 요거 이제 이어주면 이렇게 점 대칭 도형이 완성되는 겁니다. 오케이. 이거 실제로 180도 회전시키면 다시 처음 모양이 된답니다. 알겠죠? 두 번째 것도 한번 같이 보실게요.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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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자, 아까 거보다 조금 더 어렵지요? 그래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한다? 아까도 말했죠. 특정한 점 여기라고 할게요. 기역이라고 하겠습니다. 점 기역은 아래, 여기를 관통해야 되는 건데 아래로 한 칸, 아래로 한 칸, 오른쪽으로 세 칸이네. 그죠? 그럼 아래로 한 칸, 오른쪽으로 세 칸, 점이 여기 찍히는 거예요. 물론 이걸 이제 우리가 대응점 이렇게 좀 이야기도 하죠. 이걸 좀 미리 말했어야 되는데 지금 말하다가 <clears throat> 지금 생각났네. 여기가 되고, 요 점은요, 니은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세 칸, 위로 두 칸. 그래서 오른쪽으로 세 칸, 위로 두 칸 여기 찍어주는 거예요. 요 점은요, 아, 여기도 있네. 요것도 있네요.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세 칸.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세 칸. 여기 찍어주는 거예요. 그죠? 여기는요, 위로 세 칸, 위로 세 칸. 이렇게 찍어요. 그래서 나머지 이 꼭지점들을 다 찍은 다음에 그냥 이렇게 선분으로 이어주면 되는 거랍니다. 이렇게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게 점대칭 도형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하나 더 해볼까요? 하나 더 해봅시다. 하나 더 해봐요. 아이고, 띵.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걸 하고. 자, 보시지요. 이거 지워야겠다. 자, 조금 어려워 보이는 도형이 있어요. 하지만 원리는 똑같습니다. 이 점부터 시작할까요? 너무 쉽죠? 얘는 아래로 두 칸, 또 아래로 두 칸 이렇게 찍히는 거예요. 와, 근데 그 다음이 어렵다. 물론 여러분들이 머리 좋으면 180도 돌려서 바로 생각해도 돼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풀기로 했으니까 이 점은 오른쪽 두 칸, 위로 두 칸, 그죠? 띵띵띵띵띵띵, 그죠? 오른쪽 두 칸, 위로 두 칸, 요 점이에요. 이게 대응점. 얘는요, 얘도 이것도 가야 돼요. 오른쪽으로 두 칸, 위로 세 칸. 오른쪽으로 두 칸, 위로 세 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얘도 원래는 띵띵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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 거죠. 그죠? 얘는요, 요 점도 다 해야 돼요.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위로 세 칸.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위로 세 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얘도 갑시다. 오른쪽으로, 밑으로 한 칸 가고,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한 칸 내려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점 다 찍어줬습니다. 모든 거 다 점 찍었으면 이제 이어만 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선분으로 이렇게 이어만 주면 끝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친구들이 아, 선생님 저는 이렇게 안 할 거예요. 바로 그려도 돼요. 네, 그렇게 해도 됩니다. 저는 근데 이제 실수를 조금 줄이라고 실수 줄이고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풀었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풀었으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말합니다. 점 대칭 도형은 이 각의, 각이란다. 이 꼭지점들, 여기 있는 사실 모든 점들이 선이지만 점들이 모인 거예요. 이것들이 요 대칭의 중심을 관통해서 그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찍힌, 이렇게 넘어가 찍힌 이런 도형을 이야기하는 거기도 합니다. 알겠죠? 요거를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점대칭 도형과 점대칭 도형을 실수하지 않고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 풀면서 자신감 갖고 천천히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바이바이.